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FSD V12에 대한 저의 또 경험을 나눠볼까 합니다. 최대한 많이 찍으려고. 일단 제가 그 차를 근데 몰고 있지 않죠. 물론 제 차지만 저희 와이프가 몰고 있죠. 와이프 거죠. 예. <laughs> 와이프가 워낙 모델 S를 좋아해서, 예. 저도 그냥 사이드로 테슬라의 모델들을 평가해보면 다 소유해본 결과 저도 S가 제일 좋고요. 그 다음 만족도가 높았던 게 Y, 그 다음 3, <laughs> 제일 안 좋은 게 X입니다. 예. 저는 X를 사기 전에도 조금 비판을 했었죠. 모델들 중에선 좀. 예, 근데 동의 안 하신 분들도 있는데, 근데 워낙 사이즈가 크고, 팔코닝 도어라든지, 일단 사이즈가 큰 SUV고 7인승을 여유롭게 제공한다라든지, 공간에서 오는 만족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X를 사셔야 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리고 워낙 큰 SUV를 미국에선 선호하다 보니까. 근데 그냥 제 개인적인 그냥 만족감입니다. 그런 필요성과 그거랑 더 떠나서. 근데 시작하기 앞서 포커서님, 감사합니다. 금방 또 이렇게 또 짚고 넘어가야 될, 이게 워낙 다 AI에 관련되어 있는 거라서 AI에서 저만의 그래도 intuitive는 꼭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는 꼭 얘기하고, V12를 또 쉐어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쵸, 이게 저는 이걸 미국에서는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비판하시는 분들은 이게 FSD가 얼마나 빨리 발전하는지를 자꾸 옛날 버전이라든지 그게 좀, 근데 제가 워낙 좋은 환경과 저는 계속 최신 버전을 계속 받으니까 그 이해는 합니다. 그리고 dataset이 아무래도 캘리포니아 위주다 보니까 그런 장점이 있어서 비판하시는 분도 이야기는 하지만 그래도 미국에서는, 그쵸. 다른 나라에서도 특히 한국에서도 이걸 맛봤으면 좋겠는데 미국에서는 강력 추천하고 돈값 하는 이유가 다른 회사들 보면은 그렇게 주행 보조가 막 발전하나요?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끔 이게 저도 무료로 트랜스퍼 받아서 지금 Y에서 X로 트랜스퍼 받아서 했는데 이렇게 되면 valuation을 어떻게 계산해야 되나요? 아니 내가 소프트웨어 샀으니까 계속 돼야지라고 하는데 소프트웨어 기업들도 그렇게 무한정 막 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X로 가면서 하드웨어가 바뀌었는데 그 돈은 지불 안 한 거지 않습니까? 아니 그것도 차값에 녹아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근데 차값이 계속 떨어졌죠. 그러니까 애매합니다. 그런 프로모션들 지금도 하고 있죠. 그랬을 때 그걸 valuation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그런 걸 고려했을 때 다 돈값을 한다고 생각이 되고 업데이트라든지.
근데 미국 한정이죠. 아직 다른 나라에서는 그 정도가 아니니까. 예, 그래서 여러 면으로 그런 걸 고려했을 때, 그리고 지금 테슬라가 가격을 15,000불에서 12,000불을 내린 이후로 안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업이 어떤 기업입니까? 예, 그냥, 그럴 때 이제 좀 이렇게 낮춰 부르게 되죠. 이놈들은 그냥 가격을, 차 가격 보십시오. 안 팔리면 그냥 막 후려치지 않습니까? 근데 FSD 가격을 안 깎는다라는 거는 지금 현재, 모르겠습니다. 이 얘기하기가 무섭게 또 항상 제가 이런 얘기하면 확 또 깎을지도 모르니까. <laughs> 모르지만, 근데 아직 12,000불 계속 고수하는 걸 보면은 어쩔 돌아간다는 얘기겠죠. 차값도 그렇게 무섭게 깎는데 안 팔리면. 그러니까 그만큼 현재 시장에서는 그렇게 받아들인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얘들은 마켓 프라이스에 파는 애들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좀 안정된 것으로 보여서 저는 돈값을 여러 면으로 봤을 때 생각을 합니다. 비카프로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예, 저도 한국에도 빨리 V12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이 회사에 이제는, 예, 저도 인정합니다. 이거 확실히 뭐가 돼도 뭐 될 것 같고, 이게 정말 이 회사의 진짜 뭐랄까 hidden gem? 숨겨진 칼? 이거 진짜 이제 위력이, 와, 요즘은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V12를 맛보니까, 장난이 아닙니다. 최고급 젖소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하나같이 갑자기 왜 이렇게, 이렇게 많이 하시지 않으셔도 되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예, 옵티머스로 이 로봇도 잠깐 얘기를 해야겠죠. 뭐 로봇도 사실 AI 관련돼 있는데 테슬라가 이 옵티머스 로봇 영상도 공개를 했는데 더 빨라지고 더 세련되고 더 부드럽게 이 V12 같은 느낌을 주죠. 너무 부드럽게 뭐 영상도 올렸는데 와, 빠르죠. 여기 들어가는 배터리는 저도 3원계가 더 적합하다고 보고 더 나아가선 전고체가 더 좋겠죠. 왜냐하면 무게가 일하는 데는 이게 걸림돌이거든요. 그러니까 에너지 density가 떨어지는 배터리를 쓰기가 좀 어려운 데다가 로봇들은 아무래도 초창기에는 인간과 더불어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화재에도 약하면 안 됩니다. 취약하면. 그렇기 때문에 전 전고체가 더 나아가선 더 낫다고 보나 아직 전고체가 조금 좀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죠. 아무래도 에너지 density가 높은 쪽이 높긴 하겠는데 아마 공장 내에서는 제한된 area를 못 벗어나게끔, 그리고 그 area에서만 하게끔 와이어링 하지 않을까. 지금도 여기 보면 와이어링 막 덕지덕지 뭐 보호한다는 것도 있고, 제가 볼 땐 케이블도 연결돼 있고 이렇기 때문에 아마 에반게리온처럼 <laughs> 꽂고 다닐 확률이 멀리 못 가겠죠. 그러니까 한정된 컨베이어 벨트에서 한정된 공간에서 일하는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배터리를 달게 되면, 많이 달면 아직 현재 기술로 아무리 하이니켈이라도 얘한테 부담을 많이 주기 때문에요. 전고체가 된다면은 확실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리고 메인 AI 넘어가기 전에 이 얘기했다가 제가 많이 옛날에 비판을 많이 받았죠. 아, 스페이스X의 자랑스러운 스타링크. 예, 이게 뭐 통신업계를 막 잠식할 거다. 3년 전에도 그 얘기 했다가 위성통신 한국은 잘 안 된다. 건물도 많고 뭐 틀린 얘기 아닙니다. 그거 다 맞는 얘기인데, 근데 미국에서 저도 그 영상 때 미국은 워낙 오지도 많고 실제로 스타링크 위성 잘 쓰고 있죠. RV나 이런 요즘 분들은 그거 필수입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지금 일론 머스크도 X에 또 올렸지만 이제 그냥 폰으로 normal mobile phone으로 direct 생겼습니다. 내년에는 정식적으로 지금 런칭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는 위성을 통해서 그냥 폰으로 전화하고 문자 보내고 데이터도 됩니다. 이렇게 야금야금 기존의 통신회사들을 야금야금 먹어가는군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스페이스X랑 테슬라랑 mutual benefit이 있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또 이거 갖고 또 왜 딴 회사 얘기하냐. 예, 그래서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왜 그런지는 이미 숱하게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스페이스X가 그냥 폰으로 통신이 된다. 얼마나 원활할지는 또 정식으로 런칭되고 봐야 될 것 같지만 이 X도 그렇게 모바일 폰으로 한 거랍니다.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야금야금 먹어가는 거죠. 통신혁명도 오는 거죠. 저도 어떻게 될지 매우 궁금합니다. 이건 뭐 예측, 3년 전에 얘기한 대로 계속 그 상태로 가고 있는 거죠. 그때 제가 안테나 연구하시는 분들한테 얼핏 들어서 얘기했는데, 예, 그때는 뭐 아유 그럴 일 없다. 예, 그때는 그런 것 같지만 3년이 지난 지금은 어떤가요? 예, 코앞으로 와 있습니다. AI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테슬라가 이런 job도 이제 내놓더라고요. 이제 Senior Software Engineer AI Inference. 그러니까 inference 추론입니다. 그리고 요즘 이제 inference가 좀 뜨니까, 그리고 edge device라고 이제 뭐 댓글에 언급하시는 것도 있는데, 그럼 앞으로 트레이닝이 중요하지 않는 거냐? 그러니까 inference 말 그대로 추론입니다. 그러니까 트레이닝된 모델로 가지고, 사실 이게 여태까지 우리가 다 하고 있었는데 요즘 갑자기 추론, 그러니까 이런 모델을 가지고 이게 이제 bicycle이라는 걸 이제 이끌어내는 거죠. 예측하고 train과 inference의 차이점. AI한테 물어보면 또 친절하게 이렇게 잘 설명해 줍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반도체부터 해서 이제 경제적인 면에서 더 관건은 트레이닝 하는 게 데이터도 많이 필요하고 computation power도 엄청 필요하고 서버도 필요하니까 뭐 그렇게는 안 된다. 그래서 뭐 edge device에 더 이제 좋아, 실제로 edge device 우리가 쓰는 지금 end device들의 퍼포먼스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리고 추론이 중요해지면 뭐 이쪽 면에서 치고 나와서 이제 엔비디아를 위협한다는 얘기도 있는데 아직 모릅니다. 그리고 누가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기가 어렵습니다. training이나 inference나 둘 다 중요합니다. 근데 요즘 왜 inference가 이렇게 spotlight를 받냐? 그동안은요, 트레이닝된 모델이 별로 없었거든요. 지금 모델들이 막 나오고, 이제 실제 우리가 쓰는 건 추론이죠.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뭐 자율주행이든 뭔가 어떤 데이터를 분석해줘, 현상을 뭐 이해하게 도와줘, 이런 거를 요청하는, 실제로 우리가 느끼는 거는 real application은 inference죠. 추론이죠. 예, 그러니까 이제 consumer한테 더 가까우니까, 그리고 이제 웬만큼 좀 모델들이 나오니까 여기에 이제 자꾸 spotlight도 받고, 그리고 edge device니 뭐니 이제 아무래도 한국 기업들이 지금 미국이 다 해먹고 있죠. 서버 쪽이나 이런 main training은 뭐 거의 다 그냥 미국이 혼자 다 하고 있으니까 소비자에 가까울수록 더 이제 기회가 많아지니까 뭐 그런 거 얘기하는데 둘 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베이스로 아직도 얼마나 많은 데이터들, 비디오부터 해서 요즘 그때 비디오도 장난이 아니지만 우리가 넣고 트레이닝할 데이터도 무지막지하게 많습니다. 근데 이게 기반 인프라로 이제 늘어나면은 이것도 더 수월해지겠죠. 양쪽 다 중요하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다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단지 근데 inference는 아무래도 더 어플리케이션에 가까우니까 computational power가 좀 덜 demanding 하죠. 근데 여기 트레이닝하고 이러려면 데이터 엄청 때려박아야 되고 이런 게 엄청 중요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긴 미국 혼자 다 해먹고 앉았으니까 자꾸 요쪽에 이제 초점이 좀 가는 것 같은데 실상 예, 뭐 크게 <laughs> 예, 뭐 다른지 이미 다 하고 있던 거다. 예, 그렇게 예, 다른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 inference 얘기가 많이 나오길래, 그리고 테슬라도 예, 실제로 AI inference 이렇게 또 job posting이 나와 있더라고요. 열심히 많이, 특히 팔로알토 여기죠. 예, 여기서 그렇습니다. Engineering headquarter, 본사는 텍사스로 갔어도 예, 여기 머리는 다 여기에 있죠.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로봇도 예, 머리가 중요하다. 머리가 돼야지. 다 이런 혁명이 지금 다 AI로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추가로 이제 여기 salary도 나와 있는데 야, 무슨 하방이 10만 불까지 내려가네요. 이게 좀 신기하긴 한데 range가 너무 넓어서 그냥 결국 그때그때 이제 인터뷰에서 사실 근데 이 앞단보다 이 뒤가 훨씬 중요합니다. 이 동네. 저도 얘기를 좀 했었는데 이 동네 생리가 이 앞은 거의 뭐 대동소이하고요. 뒤를 어떻게 받냐. 그리고 뒤를 받아도 이 주식을 내가 언제 파냐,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예, 그쵸, 값어치가 더 달라지죠. 그래서 이 동네는 알던 모르던 관심이 있든 없든 주식을 한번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동네입니다. 그래서 각자의 salary를 알기가 이 뒤가 다 완전히 너무 다르기 때문에 이 앞은 늘어봐야 세금만 많이 뜯기죠. 예, 그래서 그런 구조다. 캘리포니아는 법으로 어느 정도 range를 공개하게 돼 있습니다. Job posting마다. 근데 range가 정말 너무 <laughs> 예, 신기해서 여튼 요즘 inference 얘기가 많이 나와서 이렇게 가져오게 됐습니다. 바로 V12에 대해서 또 한번 짧게 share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모델 X를 타기 때문에 S랑 이 X의 차이점을 명확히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번갈아 타니까 아, 진짜 저같이 이거를 번갈아 타면서 느끼시는 분도 많지 않을 것 같네요. 진짜 이건 미국 유튜버도 그렇고, 저는 제가 주로 쓰는 거는 어쩔 수 없이 X를 쓰는데 이제 가끔 와이프가 안 쓸 때 S를 타는데 아, 이게 너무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게 부드러움이 예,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확실히 아, 진보했다. 예, 추론의 힘인 건가요? 더 이제 결정력이. 왜냐면 지금 스탠포드 주차장부터 제가 그냥 쓰지 않습니까? 주차장을 나오는데 이렇게 부드럽게. 전에도 얘기했지만 장애물이나 이런 게 많은데, 그리고 사람이 있거나 이러면은 정말 퍼지거든요. 그러니까 느려진다라는 거죠. 못하는 건 아닌데. 근데 V12에서는 너무 잘하더라고요. 물론 제가 이렇게 칭찬을 많이 했는데 이제 좀 있으면은 disengagement가 일어납니다. 여기서도 사람이 좀 지나가니까 좀 보죠. 참 잘하는데 이제 좀 있으면은, 아, 근데 애시당초 좀 어렵긴 합니다. 여기를 뚫고 나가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여기 보면은 사거리는 아니죠. 이게 차들이 오고 여기 가이드가 있는데 가다 보면은 예, 갑자기 예, 응급 브레이크까지 작동하는 상황이 옵니다. 이게 양쪽에 오는 걸 눈치를 봐서 이게 쉬운 게 아니죠. 양쪽에서 오고 이게 이거 이렇게 가이드가 되고 바로 합쳐지거든요. 근데 여기서 예, 그래서 제가 개입을 했습니다. 아, 참. 근데 이미 제가 그래서 발이 브레이크에 이제 그럴 것 같아서 가는데 얘가 금방 더 빨리 밟아버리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예, 켰죠. 켜서 저 이제 파란 동그라미가 나왔죠. 어쨌든 여기서 disengagement 이렇게 일어났다. 예, 장난 아니었습니다. 아, 너무 믿으면 그러니까 큰일 납니다. 아직 완벽하진 않죠. 그러니까 보조해준다는 느낌으로. 근데 이게 발전하는 게 너무 대단하고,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거지만 주변 자동차 회사라든지 소프트웨어 기업을 보더라도 이랬을 시에 상대적으로 value가 높다라는 거지, 뭐 지금 로보택시가 뭐 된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아직 부족하죠. 그리고 저렇게 예, 이런 도로에서 예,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되게 부드럽고, 그리고 댓글에서 이 Automax, 갑자기 막 속도가 떨어지는, 아직까지는 저희 와이프나 저나 그걸 겪어보지 못했습니다. 맞습니다. 이 Automax 문제가 제가 속도를 못 바꿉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해제를 해야 되거든요. 아예 disengagement 일으켜야 되니까. 근데 아직까지 저희 와이프 평은 좀 깝깝할 때가, 그죠? 남들 다 빨리 가는데 다 제한 속도로 올등이 추월하는데, 이제 그런 거 빼고는 아직까지 터무니없게 속도를 내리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잘 쓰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도로가 되게 폭이 좁은데도 요거를 잘 이렇게 핸들링 해가는 걸 다시 한번 봐도 대단합니다. 앞으로도 AI 발전 저렇게 앞서서 많은 사람들을 inference 쪽에 또 추론해서 더 뻥튀기 하려고, 말이 뻥튀기지, 어쨌든 더 좋게 만들려고 하니까, 이번에는 V12로 느껴지는 게 확실히 뭔가, 이게 발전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일으키기에는 충분한, 이제는 괜찮다, 이제는 부드럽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목적지에 이제 찍어 놓으면은, 이것도 눈치 보고 들어가는 것도, 참 대단합니다. 이걸 치고 들어가더라고요, 보고에. 그렇죠? 대단하죠. 예, 동네길을 잘 치고 들어가는데, 결국 이제 코스코에 찍어 놓으니까 그 주변에 가서 또 주차를 하더라고요, 얘가 가서. 근데 평행 주차입니다. 아직 그게 주차 원활한 건 아닌데, 이제 함부로 길에서 딱 셧다운이 안 된다라는 거죠. 어쨌든 pull over에서 안전한 상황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게 느껴져가지고 대단한데, 그래서 이제, 여기다 세워주나? 여기 근처에 왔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영상을 꺼버렸는데, 이놈이 갑자기 또 움직여서 주차장 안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와, 이제는 뭔가 이렇게 대화하는 느낌도 들고 진짜 아수라다 같은 느낌. 물론 영상은 도착한 줄 알고 제가 꺼버려가지고 그 끝에 가보면 이제 끝났는데, 이제는 이따가 제가 안 내리니까 그걸 또 찾아서 다른 주차장을 들어가려는 시도를 하는 걸 보면서, 와, 이건 진짜 놀랍더라고요. 그래서 이 만족도가 참, 이게 테슬라 다시 한번 타는 맛이겠죠. 이렇게 같이 발전하고, 이게 재밌는 면도 있고, 이걸 이렇게까지 안 밀어붙여서 쓰셔도, 편하게, 이건 진짜, 이걸 다른 차에서 어떻게 느낍니까? 그래서 참, 예, 저도 다 좋아하는 건 아닌데 이런 거 뽕에 맞으면은 진짜 대안이 없더라.
또 마지막에도 이제 주차장에서 나가는, 그래도 차는 제가 빼주긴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냥 와우 하는 그냥 장난삼아 그래서 뭐 영상, 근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거를 뭐 많은 유튜버들이나 이거 FSD 쓰시는 분들이 미국에서도 아니 뭐 그렇게 막 연출하고 한가하게, 저도 그냥 이렇게 찍어서 그러니까 disengagement 이렇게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직접 써보니까 뭘 조작을 한다든지 그렇게끔 유도해서 찍을 그건 아닙니다. 난 다들 지금 미국에서 이렇게 많은 유튜브 영상이나 저도 그렇지만 그냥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주차장에서 나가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이것도 정말 놀랐습니다. 예, 그쵸. 여기다 세우죠. 그래놓고 얘가 또 들어갑니다. 예, 저는 여기 도착한 줄 알고 <laughs> 꺼버렸는데. 그러니까 여기 지금 주차장 이렇게 나가는 걸 보면은, 와, 이 카트가 사람들이 돌아다니고 이러는 복잡한 상황에서도 이거를 이렇게 밀고 여기를 탈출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GPS 시그널만 완벽하면은, 그러니까 이러니까 진짜 지하 주차장도 들어가서 이제 찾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자꾸 들게 되는, 너무 터무니없이 자꾸 발전을 하니까 예상을 깨고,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로 다시 한번 충분히 놀랄 만한 업데이트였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도 FSV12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